카메라 롤.
Scene two 찌공이 take one.
액션.
내가 그대를 사랑하는 마음은 그저 평범해요.
어, 컷.
왜? 됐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아, 네.
그냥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어, 잘했는데 그냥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어, 계속 틀리지 않구나. 스타다. 스타다.
액션.
고민에 주저함이 없기를, 틀림이 아닌 다름인 것을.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
누구를 좋아하든 응원할게.
당신을 응원합니다.
한 번 사는 인생 너답게 사는 게 가장 아름다워.
모두 같은 사람이다.
우리만의 낙원이 존재하지 않다 해도 굳이 지옥불로 갈 필요는 없잖아. 너무 걱정하지 마. 우리는 우리답게 행복하면 되는 거야.
고민해도 괜찮아. 어떤 결과라도 너는 너고 내가 가진 마음은 누구도 뭐라 할 자격이 없기에. 여러 상황 속에서 혼란스럽겠지만 그럼에도 널 잃지 말고 당당하게 서길 바라. 우리 모두가 꽃피울 날이 오기를.
컷.
킵인가요?
카메라 롤.
Scene two 찌공이 take two.
액션.
내가 그대를 사랑하는 마음은 그저 평범해요.
컷.
아, 바꿔주세요.
너무 잘해놓고.
We are the love survivors. We are the lucky ones. We are the soul providers. We show you how it's done. We got this fire started, hotter than the sun. We are the love survivors. We are the lucky ones.